요즘 요 깨순이 아주 연한 게 이렇게 나왔어요. 요거를 이렇게 깨끗이 3번 정도 씻어주세요. 이렇게 씻으면서 너무 이렇게 긴 거는 이렇게 좀 잘라버려요. 아주 연해요. 요거 그냥 해서 장아찌 담으면 그냥 이렇게 큰 입으로 담은 것보다 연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 것만 잘라주시고 아주 연해서 이렇게 큰 입 담는 것보다 이렇게 요런 걸로 담으니까 더 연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헹궈서 물기를 쭉 빼서 장아찌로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잎들로 많이들 담는데 이렇게 담으면 그냥 이렇게 하나씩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담아 볼게요. 그래서 세 번만 깨끗이 흙 안 나올 때까지 좀 깨끗이 씻어주세요. 세 번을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쭉 빼주세요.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설탕을 3컵을 넣겠습니다. 설탕 먼저 그냥 이 통에다가 이렇게 설탕 3컵, 간장도 3컵, 그래서 간장 3컵. 요거는 2배 식초라 일반 식초는 3컵, 2배 식초라 1컵 반 이렇게 넣겠습니다. 저어주세요. 이렇게 저어서 간을 한번 보세요. 요 간장이 달콤 새콤 하면 맛있어요. 내가 먹기에 간이 맞으면 돼요. 그리고 지금은 이게 짠데 삼삼하게 드실 분들은 물을 추가하는데요. 이게 지금 깻잎에 수분이 나오니까 물은 안 넣겠습니다.
삼삼하게 드시고 싶으면 물을 한 컵만 넣으세요. 다가 이렇게 담으시고 중간에 그리고 간장에다가 청양고추를 몇 개 썰어 넣었어요. 그러면 더 칼칼하니 맛있지요. 이렇게 해서 요 끓여주세요. 그래갖고 숨이 어느 정도 죽으면 그때 저장할 용기에 담아주시면 여기 되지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 뿌려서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담으면 요것도 아주 맛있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줄어듭니다. 그럴 때 이렇게 큰 통에 거 이 통에다가 보관할 거예요. 저는 여기다가 피클도 담고 장아찌도 담고 다용도로 쓰는 통이랍니다. 이렇게 10분만 놔두면 죽어요. 새콤달콤 식초가 들어가고 했기 때문에 연하고 지금 먹어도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해서 그냥 다시 또 안 끓여도 돼요. 식초 설탕이 들어가서 살균을 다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또 냉장 보관하니까 다시 안 끓여줘도 그냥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놓고 요새 반찬 고기 드실 때 명이나물 비싼데 그 대용으로 쓰시면 좋아요. 명이나물 10분의 1도 안 되거든요. 가격차가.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담아 보세요.
이거 간장 본지 10분도 안 됐어요. 5분 조금 지났는데 그냥 벌써 쑥 들어갔어요. 그냥 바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속에다가 간장 아까 한 데다가 그냥 뒤집지도 않았어요. 요 위에 거를 먼저 밑에다 넣으시면 자동으로 한번 뒤집어 주는 게 되지요. 이렇게 다 절었어요. 이렇게. 지금 먹어도 맛있어요. 바로 잡숴도 됩니다. 이렇게 청양고추도 몇 개 썰어 넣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다 절었죠 벌써? 그래서 바로 드셔도 돼요. 장아찌는 소스 만들 때 뭐든지 1대1입니다. 장아찌 소스는 언제나 1대1대1이라서 간장 하나, 설탕 하나, 식초 하나. 그런데 저희는 2배 식초라 반을 넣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감안하셔서 일반 식초는 1대1로 넣으면 되고 2배 식초는 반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담아서 이렇게 진공뚝 항아리가 있어서 이렇게 눌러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실온에 하루만 놔뒀다가 냉장 보관하세요. 그냥 바로 드셔도 됩니다. 맛있어요. 오늘 담은 깻잎 순 장아찌, 요거를 고기와 드셔도 맛있지만 이렇게 부침개와 드셔도 아주 맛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는 미나리 부침개를 했습니다. 미나리 송송 쓸어서 다른 야채 섞어서 부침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